31장 마지막 장 사무엘상 대장정 31장 보시고 오늘로 마치겠습니다. 성경 찾는 것 좀 도와주십시오. 사무엘상 31장 구약성경 461페이지입니다. 한 절만 보시겠습니다. 31장 6절 6절 시작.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함께 죽었더라.
다 그날에
왜 힘든가? 왜 힘드십니까? 왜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도 그렇게 두렵고 힘들고 자존심을 놓을 수가 없습니까? 환장하겠습니다. 왜 힘드십니까? 하나님이 짐을 많이 주어서가 아닙니다. 자기 혼자 무거워서 그렇습니다. 나 자신을 너무 중하게 여기다 보니까 내 자존심, 내 체면, 나 자신이 너무 무거워서 나를 무겁게 무겁게 소중하게 소중하게 여기다가, 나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다가 내 인생이 힘들어집니다. 아직도 놓을 수가 없어요. 아직도 용서가 안 되고 주님이 내일 부르신다고 해도 난 그걸 용서할 수가 없다. 왜 힘든가요? 하나님이 힘들게 하신 것 아니지 않습니까? 나 혼자 힘들어요. 내가 놓지 못하는 그 많은 것들, 그 많은 짐에 치여서 내가 거기에 깔려 죽는 것이 오늘 사울입니다. 오늘 사울. 사울의 처음 시작은 어땠습니까? 남들보다 머리통 하나가 더 있을 만큼 용모 준수하였더라. 모두가 우러러 눈에 띄는, 우리 걸어가면 눈에 띄는 아우라가 있죠. 포스가 눈에 확 띄는 인물들이 있어요. 사울이 그랬다는 거예요. 머리통 하나가 일반인보다 더 있고 용모가 너무나 준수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는데 그렇게 멋지게 짠하고 왕직을 시작했어요. 거하게 출발점이 이스라엘 초대 첫 번째 왕으로 등극하였습니다. 길르앗 야베스를 확 이렇게 획득하면서 멋지게 짠하고 왕으로 등극했어요. 그러나 그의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더라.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더라. 버리신 이유가 자기 자신이 너무 귀해요.
그래서 다윗 저놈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시기 질투에 평생 노예가 되어서 질질질질 끌려다니다가 블레셋과의 마지막 전쟁에서 세 아들이 자기 눈앞에서 죽고 자기는 자존심이 상해서 저기 군사에게 죽이라고 부하에게 죽이라고 해서 자살합니다. 자기 들고 있던 칼 나 죽여라. 죽는 날까지 자존심 놓을 수 없습니다. 천국이 안 믿어지니까 그래요. 천국이 안 믿어지니까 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다. 우리 육신의 수완은 언젠가는 끝이 납니다. 30대든 40대든 70대든 80대든 상관없어요. 육신의 이 땅의 수완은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나는데 어떻게 끝이 나든 우리는 끝이 나요. 영원히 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끝을 기억하고 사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했어요. 이 끝을, 내 끝날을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내 끝날에 오늘 밤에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도 있는데 풀지 못한 관계, 해결하지 못한 관계, 하나님이 안 믿어, 하나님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어떻게 죽어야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누릴 것인가를 우리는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두려움에 떨면서 전사하는 오늘 사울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 우리 지체들의 모습, 하나님 믿었다면서, 하나님 믿는다면서, 하나님 백성이라면서 행위를 보세요. 안타깝게 짝이 없는 거예요. 안타깝게 짝이 없어요. 복음을 들고 거부당하는 그 순간 뭐 가슴이 콩닥콩닥콩닥 숨이 꽉 막혔어요. 밤에라도 가서 예수 영접시키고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래도 사람이 마지막 순간에 목사님을 찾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고 믿음의 지체들을 찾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데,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 더 크고 그렇게 준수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었던 한 나라의 이스라엘의 그것도 초대 왕 다 가진 그는, 다 가진 사울 그는 그것을 누리지 못한 채 늘 불안에 쫓겨다니다가 평생을 한 번도 행복하지 못하고 두려움에 휩싸여 결국은 죽게 됩니다. 왜 그 다 가졌음에도 남들보다 키도 크고 남들보다 잘생겼고 남들 못 해먹는 왕도 해먹었고 그러는데도 평생 행복하지 못하고 오들오들 두려움에 휩싸여 떨다가 그렇게 죽었을까요? 자기가 너무 무거워서, 자기 자신이 너무 무거워요. 너무 귀하다 보니까.
육안으로는 성공한 인생 맞습니다. 제가 어젯밤에도 뉴스 보면서 그 윤 아무개씨 대통령, 그 김건희 씨도 그러고 너무너무 왜 저렇게 살았을까 할 수밖에 없는, 통탄, 개탄할 수밖에 없는, 끝까지 두려워하다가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는 사울은 자기 눈앞에서 세 아들이 죽습니다. 다윗과 그렇게 절친했던 사울의 아들 요나단도 그때 함께 죽습니다. 자식 셋이 내 눈앞에서 죽고 나도 거기서 전사하고 자살하고, 같은 시간에 다윗은 사무엘상 1장부터 31장까지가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였어요. 그렇죠? 첫 번째 초대 왕이 사울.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버리셨고 다윗을, 처음에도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임했더라 했어요. 그러나 내가 거부하면 하나님은 역사 못해요. 목사님이 아무리 치유 은사가 뛰어나도 역사를 못 일으키고, 장로님이 아무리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도 내가 거부하면 하나님은 그곳에서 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내려 꽂힘에 그가 능력을 행사했던 때가 한때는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더라. 그리고 이 왕좌가 다윗에게로 옮겨가죠. 반면 사울이 이렇게 발발발발 떨고 거기에서 아들들 죽는 앞에서 같이 죽는 모든 것을 다 가졌음에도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는 그 같은 시간에 다윗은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하고 금의 환향하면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는 장면이죠. 두 모습이 너무나 오버랩돼요. 사울과 다윗이 너무나 오버랩돼요. 사울은 잘 살고 잘생기고 잘 먹고 잘났고 똑똑하고 다 갖췄어요. 다 갖췄어. 그러나 다윗은 형제간 중에서도 이쁨도 못 받고 저쪽 이새의 아들 못난 다윗은 형제간들이 사무엘, 자기 형들이 사무엘 선지자 앞에서 다 색동옷 입고 기름 부음 받을 때 너는 저기 양이나 들에서 목동이나 하고 있어라. 너는 양이나 지켜라. 그 축에도 끼지 못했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아무리 인간적 트릭을 쓰고 모사를 꾸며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반드시 이루세요. 반드시 거기 들에서 목동을 양을 치고 있던 다윗을 사무엘 선지자는 불러내지 않습니까? 하나가 부족하다. 하나 어디 있느냐? 지금 불러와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실 자는 다윗이었다는 거잖아요. 사울은 왜 그리 인생이 내리막입니까? 사무엘상 31장까지가 다윗과 사울이 지리멸렬하도록 집요하리만큼 둘이 대조적으로 지금 치열하게 묘사해놓고 있어요. 다윗의 인생을 사시렵니까? 사울의 인생을 사시렵니까? 복과 저주가 내 앞에 있으니 선택은 내가 하는 것입니다. 선택은 내가 하는 거예요.
사울이 왜 그리 인생이 마지막 내리막길을 걷습니까? 내면이 무너졌기 때문에. 용모는 준수했으나 그의 내면, 그의 속사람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우리 교회 다닌다고 내면이 정돈되는 것 아닙니다. 교회 50년 다닌다고 내면이 정돈되는 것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여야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야만 돼요. 다른 것은 답이 없어요. 영적 성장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사람 시선을 의식해서는 죽도 밥도 안 돼요. 못났다고 자기가 다 가졌는데 다윗을 그렇게 질투를 해서 자기 인생을 갉아먹다가 이렇게 비참하게 죽느냐 그 말이에요. 잭도 안 되는 다윗 같은 것한테. 미국의 고든 맥도날드 목사라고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예요. 가장 큰 대형교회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 저서 또 책도 많은데 그분이 쓴 책에 보면은 자기의 자서전적 기록이 있어요. 교회가 한참 급성장하고 미국 그 전 역에서 가장 큰 교회가 됐을 때 그 유부녀와 사랑에 빠진 거예요. 이 목사님이. 그래서 그것을 성도들 앞에 고백을 하는데요. 성도들이 너무나 성숙한 성도들이에요. 이 목사님을 치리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로 등하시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다니게 해요. 정확히 3년을 지켜보고 다시 담임 목사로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을 추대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의 진실한 하나님 앞에 진실한 그의 모습, 이 성숙한 목사님 밑에 성숙한 성도가 있더라는 그런 일화가 있어요. 31장 전체를 보면 무거워서 못 버틴 삶이에요. 6절에 보니까 사울과 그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 한날 한시에 죽는 이런 처참한 광경이 묘사되어 있어요. 무서워서 못 버티고 무거워서 못 버틴. 왜 무거워요? 자기가 너무 귀했기 때문에 무거워요. 자기 자신의 자존심이 너무 강하고 내가 너무 귀해서 무거운 거예요. 사무엘상 2장 29절 이하를 쭉 보면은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을 사정없이 뭐라 그럽니까? 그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을 치리하면서 엘리 제사장이 훗날 앉아있다가 의자에서 떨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는데요. 이 엘리 제사장이 목이 부러져서 죽는 이유가 뭐예요? 자식을 잘못 키워서. 자식을 잘못 키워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제사장에게 드릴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것을 고기를 삶으면 걸고리로 갖다가 지네들이 먼저 먹고 좋은 데는 넓적다리는 갖다 먼저 먹고 이런 패륜적인 일을 했던 아들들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2장 29절에서 뭐라고 하냐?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서 내가 너를 용서치 않겠다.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서. 우리 모두 해당되는 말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여기 서 있는 저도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아들이 훨씬 소중했었으니까요. 지금도 역시 그렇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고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서 이 엘리 제사장은 끝내 목이 부러져서 죽는 처참한 말로를 맞이합니다. 하나님보다도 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겨서라고 죄목을 짚어주셨어요. 우리 단위에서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어야 됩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 단 아래 내려가면은 여러분 만도 훨씬 못하지만 세워 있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다라고 믿는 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네가 네 아들들보다 나보다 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겠다. 그리고 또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하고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나도 그를 멸시하리라. 나를 무겁게 귀하게 우선순위로 두면 내가 그 사람 일을 하겠다고. 나를 귀하게 무겁게 우선순위로 하면 내가 네 집 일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네가 너만 위해서 살면 영원히 너는 너만 위해서 살고 내가 너를 챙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무엇이 중요한디 우리 그러지 않아요? 무엇이 중요해요? 본질이 아닌 것은 말다툼할 필요도 없고 본질이 아닌 것은 눈 흘길 필요도 없고 본질이 무엇인가가 중요해요. 본질이 무엇인가? 내 속사람이 중요합니다. 아까도 우리 교제 시간에 말했잖아요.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이 모양 저 모양 집사님들 보게 된다고 했잖아요. 교회 다니기 전에 세상 바깥에서는 그런 일 안 봐요. 어제 제자반 때도 말씀드렸지만 사탄이 공략하고 사탄이 노리는 곳은 교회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밖에 것들은 이미 지 거라니까. 이미 지 손아귀에 있어요. 그냥 자기 소유예요. 밖에 사람은. 그러니까 그거는 잡아놓은 먹잇감이니까 건드리지 않아요. 사탄이 건드리는 거는 주의 백성, 교회 안에 앉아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로 공략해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게, 될 수 있으면 너희들이 화목하지 못하게, 깔짝깔짝해서 이리 이간질하고 저리 이간질하고. 뱀 보세요. 뱀이 혀도 두 개, 이중적인 혀도 두 개지만 뱀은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사람 그렇게 노리는 거야. 가만히 있다가 딱 먹으면 끝나요. 그때까지도 눈치 못 채요. 우리는. 내 옆에서 뱀이 사탄이 나를 공략하고 있어도 눈치 못 채요. 순간 먹어버려요. 그것이 무엇을 타고 들어옵니까? 내 생각을 타고 들어오고. 야, 가지마. 오늘 그냥 쉬어. 이번 주만 쉬어. 야, 그래 버려. 그냥 엎어버려. 한 번 더 하면 뭐 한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가장 중하게 무겁게 여기기 때문에 다 힘들어해요. 저 형제의 아픔보다 내 아픔이 더 크고, 내가 가진 돈보다 저 형제가 더 많이 가져서 힘들고, 내 자식보다 저 집 자식이 더 잘났으니까 힘들고, 사울은 다 갖췄음에도 다윗을 사람들이 칭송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향해서 그 기름 부음의 역사가 나타난 걸 못 견디고 시기 질투의 노예가 되어서 갸만 쫓아다니는데 3,000명의 군대를 동원하고 또 찾아다니고 또 찾아다니다가 이렇게 말로를 맞이합니다. 지가 너무 중요해서, 나 자신이 너무 중요해서 우리는 힘들어요. 또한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용서 안 해요. 나 피곤하는데 네가 걸리적거리면 용서 안 해요. 내가 자야 되는데 네가 나를 건드리면 용서 안 해요. 내가 지금 기분 나쁜데 네가 말 요만큼만 잘못 그냥 거기 서 있기만 해도 미워요. 내가 지금 성질 났어요. 근데 여기 서 있기만 해. 그것도 이제 박살감이에요. 나 지금 화났으니까. 요즘 MZ 아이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가다가 쳐다만 봐도 쳐다보지도 마, 쳐다만 봐도 죽이고, 또 그냥 가다가 성질 나서 때려 죽이고, 내가 성질 나니까. 왜 힘든가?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 때문에 또 나는 힘들어요. 왜 힘든가? 하나님이 짐을 많이 주셔서가 아니에요. 나 스스로가 무거워요. 내가 너무 중하니까. 이것이 사울의 말로입니다. 자기 자식들을 그리도 무겁고 중하게 여기다가 자식도 안 되고 본인도 힘들고, 모든 것의 인생의 성공의 지름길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그냥 음료수가 아니고 주여, 내 생명의 주여, 주인이여, 내 육신에, 내 물질에, 내 돈에, 내 자식에, 내 삶의 주인이여.
아멘.
근데 주여 하면서도 잠깐만요, 거기까지만 오세요. 더 침범하면 안 돼요. 나 더 건드리면 안 돼요. 나는 이거 침범 당하는 거 싫어해요. 내 시간 건드리지 마세요. 내가 필요할 때만 부를 때만 오고 내가 안 보고 싶을 땐 좀 쪼리 좀 꺼져주세요. 하나님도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빨리빨리 기도하면 빨리빨리 내놓으세요. 내가 그거 주라고 기도했으면 빨리빨리 내놓으세요. 그리고 내가 좀 살만하면은 내가 지금은 또 살만하니까 좀 한 두 달 후에 갈라니까 가만히 좀 나 아는 채 좀 하지 말고 계세요. 내가 세상 밖에서 불미스러운 일 할 때는 내가 예수 믿는 티를 안 내고 싶을 때는 가만히 좀 계세요. 나타나지 말고. 그때 또 하필 우리 교회 목사님 와갖고 집사님하고 부르는 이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게 좀 해주세요. 이 사울의 처음 시작은 어마무시하게 등극했어요. 짠하고 세상에도 그런 멋진 왕은 없었습니다. 오죽하면 성경에서 용모준수하더라. 모두가 그를 선망의 대상으로 우러러 봤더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버리면 끝납니다. 마지막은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더라. 우리 아무리 이렇게 짜잔하고 우습게 생겼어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누구 손에 붙들리느냐가 내 인생을 좌우합니다. 누구 손에 붙들리느냐가. 삶의 모든 문제, 자식의 모든 문제, 기타 모든 문제 무겁게 메고 가다가 그 짐이 너무 무거워서 혼자 자빠져 넘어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나님이 내가 너를 처음부터 사랑했고 내가 너를 네 어머니의 태중에 복중에서부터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했는데도 하늘과 땅을 다 만들어서 너를 위해서, 그런데도 우리는 내 짐을 내 스스로가 메고 가다가 어리석게도 송정역에서 제가 KTX를 탔는데 애기들 준다고 긴장해가지고 그 박스를 서울 갈 때까지 이고 가다가 깔려 죽는다 그거예요. 아이고 죽겠네. 나 더는 아주 못 서 있겠냐고. 내려놓으면 될 것인데 KTX를 못 믿으니까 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행 가방 메고 있고 무릎에다 보듬고 있고. 왜 그렇게 하겠어요? 소중해요. 거기가 짐덩어리가 들었으니까. 오늘 사울은 무엇을 중하게 여겼는가? 무엇을 중하게 여겼는가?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빼앗아서 다곤 그 우상 신전 앞에다가 여호와의 법궤를 뒀어요. 그런데 이 여호와의 법궤를 두는 순간 다곤 신상이 목이 부러져서 넘어지잖아요. 지 모가지 하나도 못 이기는 그 우상에게 우리는 절하고 사는 거예요. 절하고 살아요. 물 빠지게. 이 다곤 신전 앞에 여호와의 법궤를 놓으니까 다곤 신전이 툭 넘어져 있어요. 사람들이 이상하다. 왜 그러지? 다시 앉혀놨어요. 그 다음날 이제 또 모가지가 또 댕강 나가서 또 자빠져 있어요. 여호와의 법궤가 있다는 이유만으로도. 하나님은요, 세상을 구원할 왕을 예비하시고 계시는데 우리 인간의 어떤 악한 계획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블레셋에 빼앗긴 하나님의 법궤가 적국의 한 복판에, 그것도 다곤 우상 신상 앞에다 놔뒀음에도 불구하고 그 우상들이 넘어져요. 그래서 벧세메스 암소들이 끄는 수레, 그 암소들은 젖먹이 새끼를 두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여호와의 궤를 매러 오잖아요. 무슨 모습이에요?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 주의 부르심을 받을 때 젖먹이 애기를 놔뒀다는 것은 내가 해야 될 일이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 내가 가장이고 내가 주부고 내가 아빠고 내가 엄마고, 그러나 이 일을 뒤로 하고 당신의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맹세하는 것이 주의 자녀이고 주의 종이라는 말이에요. 이 벧세메스 암소들이 젖먹이 소를 놔두, 왜 젖먹이 소를 불러냈겠습니까? 당연히 뒤돌아보게 돼 있어요. 저처럼 애들 다 키우고 목회 시작하면 뒤 안 돌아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 3살짜리 4살짜리 애기 놔두고 새벽부터 밤까지 교회에 있고 일을 해야 되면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어요. 젖먹이 소를 놔둔 이 암소들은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큰 시험 덩어리를 놔두고 장치를 해놓고 젖먹이 젖도 안 떼서 젖이 불어서 우는 소를 여호와께서는 선택하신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해야 될 세상의 일, 내가 쌓아둬야 될 업적, 내가 돌봐야 될 뭐 가정의 문제가 너무 적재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벧세메스 암소처럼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갈 수 있는가 말입니다. 내 집에 해야 될 일이 그렇게 많은데 나는 앞만 보고 갈 수가 있는가? 이 벧세메스 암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젖먹이를 놔두고 오는 길에 젖이 불어서 새끼는 젖주라고 울고 근데도 뒤를 안 돌아보고 여호와의 법궤를 메고 갈 수 있느냐 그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 부분을 계속 묵상했다는 것이 그거예요. 세상 다 놔두고 집에 뭐 난리가 나도 놔두고 자식이 지금 이 시간에 죽어간다고 해도 놔두고 예배에 설 수 있는가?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신명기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신명기 8장에 너를 낮추고 너를 굶주리고 너를 헐벗고 너를 힘들게 한 이유는 네 마음이 어떠한지, 나에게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네가 어떠한지를 보려 하려 함이라. 젖먹이 암소를 선택한 이유가 그 젖이 불어서 울고 새끼가 우는데도 네가 뒤돌아보지 않고 내 일만 하러 올 수 있는지를. 무서우신 하나님입니다. 무서우신 하나님. 이것이 우리 심중에 있지 않다면 좋을 때 가고 싫을 때 말고 미우면 욕하고 필요하면 가고 이런 삶이 되어버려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교만한 자를 낮추십니다. 겸손한 자는 내가 아무리 안 했다고 해도 한 줄을 하나님이 아세요. 그래서 그를 높이셔서 원수의 목전 눈앞에서 잔치상을 베풀어주세요. 내가 가만히 있어도 만인이 보는 앞에서 우뚝 설 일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세요.
아멘.
두 번째는 인간의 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곤 신상 앞에 여호와의 궤를 두니까 다곤 신상이 목이 부러져서 댕강에서 넘어뜨린 것처럼 그 암소들이 끄는 수레에 옮겨서 이스라엘 땅으로 결국은 들어오잖아요. 결국은 사울이 그토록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다윗을 못 죽이고 사울은 죽고 그 다윗은 왕으로 등극하는데 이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다윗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할 왕을 예비하시고 일으키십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통령도 어쩌다 실수해서 득표수가 더 나와서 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비하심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그냥인 것처럼 우연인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입니다.
아멘.
우리 삶의 어려움도 시험도 난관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아서 알고 있어요. 하나님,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숨이 컥컥 막혀 죽을 만큼 힘들어요. 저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힘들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너무 소중하게 하니까 내가 지금 힘든 거 아닙니까?
요만큼 있으니까 요만큼 더 채우고 싶고 이만큼 어쩌니까 더 좋아지고 싶어서 내가 지금 깔려 죽기 힘든 것 아닙니까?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오케이, 내가 보고 있어. 알고 있어. 네 기도 들었어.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무엘상 31장까지 쭉 훑어보았습니다. 혹여 잘못 전해졌거든 주께서 깨닫게 하시고 주께서 깨닫게 주셨거든 우리 심중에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다윗과 사울을 끊임없이 대조하면서 주께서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너는 누구를 택하느냐를 저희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부디 간절히 원하옵기는 여호와의 마음에 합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 그 보혈에 적시어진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오늘 넘어져서 일어났지만 내일 또 넘어질 것입니다. 오늘 범죄하고 회개하였지만 내일은 또 다른 새로운 범죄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겨져 먹었습니다. 예수, 당신이 아니면 우리는 답이 없습니다. 빛이 비추이니 어둠이 견디지 못하더라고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모든 죄악이 물러갈 수 있도록 빛이신 당신이 들어와서 좌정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완장하시겠습니다. 524.